네.
그게 지금 현재 에이아이가 제일 뒤떨어져 있는 게 유럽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약 조건이 많은 거야. 그리고 이거 해서 안 된다, 저거 해서 안 된다. 그러니까 이제 그 무한한 발전을 그냥 막아두려고 예를 드는데 결국에는 경제적으로 이제 뒤떨어지는 거죠. 그걸 안 하니까. 뭐 유럽의 노조도 강하고 뭐 의회도 강하고, 어, 그래서 미국이 제일 먼저 나고 중국 중국 이제 막 나가니까.
중국하고 미국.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까 박사님 말한 것처럼 <clears throat> 자본이라고 말했지만 바닥은 결국 욕망이거든요.
음.
인간답다는 게 뭔가라는 질문을 던질 필요는 있다고 봐요. 우리는 굉장히 관념적으로 도덕적이다 뭐다 좋은 얘기를 쓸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 더 저변에는 욕망이 작동하거든요.
그렇죠. 네.
자본주의가 결국 이렇게 신자유주의로 가는 것도 그렇고, 그런 의미에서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한 나라 대립에 있어서도 어느 단계에서는 대등하게 싸우겠으나 이 기술이나 특히 조금 전에 언급한 양자 컴퓨팅이 여기에 접목되는 순간에 게임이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인간이라는 제한된 조건 안에서의 인간다움을 요구하는 거지만 얘네들은 그 열려 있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문제의식은 정말 향후 그런 상황으로 전개되기 전에 우리가 좀 더 성찰해서 지금 말했지만 이유에서처럼 사실은 경제 논리, 자본의 논리에서는 이유가 굉장히 사실은 뒤떨어지는 셈이죠. 그러나 이러한 여기 던지는 문제의식이나 혹은 포스트 휴먼 논의에서 우려하는 지점을 그 생각한다면 이유의 어떤 그 자세가 좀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죠.
근데 사실은 어떤 면에서 보면 생명윤리, 인간의 욕망을 말씀하셨으니까 지금 미래주의자들이 갖고 있는 욕망이 그거잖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영생을 해보겠다. 근데 생명윤리에서도 똑같은 문제죠. 그러니까 내가 죽지 않고 영생할 수 있기 위해서 뭐 동면한다든가 여러 가지 지금 일부러 그러니까 연구를 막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인간을 넘어서건 생명의 존엄성을 넘어서는 뭐 복제 연구를 못하게 한다든가 하는 것처럼 지금 로봇 연구에 있어서도 그러니까 초인공지능으로 갈까봐 아까 말한 singularity를 넘어서지 않도록 연구를 제어하고 있는데 과연 얼, 얼, 얼마나 언제까지 제어가 가능할까인 거죠.
네. 불가능할 것 같아요.
인간의 욕망이 얼마나 무서워요.
아, 이미 이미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네, 네, 네.
네. 아니 그래도 이제 우리가 이걸 늦추거나 어쨌든 지금 심각하게 문제 제기를 하잖아요.
그런 합의를 도출하자고 굉장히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주장을 하고 뭐 하여튼 움직임도 있지만 자본의 이것은 지금 뭐
어? 아니 그럼요. 뭐 드론 전쟁하고 다니고.
그렇죠.
거의 그냥 아무도 제어할 수 없는 상태로 계속 달려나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계급이 진짜 극한으로 벌어질 것이라는 게 오히려 더 실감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그렇죠.
돈이 많은 사람이 자본가가 <laughs> 예, 생명과 어?
첨단과학이란 건 늘 사실 자본 논리, 그렇죠. 화홍석 대학이기도 그랬고.
에이아이를 다 착장한 자본가와 소수와.
근데 뭐 선생님들이 다 이렇게 짚어주셨는데 제가 보기에도 이 책은 이제 앞에 에이아이 로봇 제목이 그렇게 돼 있고 로봇 이야기 같은데 저도 뭐 그렇게 느꼈습니다. 이건 사람 이야기고 특히 죽음을 강조하고 있다.
음.
특히 최근 이제 며칠 사이에 사람에 대해서 정말 많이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 예.
정말 사람이 뭔가, 정말, 정말 만물의 영장이 맞나?
어. 아, <laughs>
<laughs> 아, 정말이에요. 저를 포함해서 야, 사람은 참 기가 막힌 동물이다.
음.
네. 이 죽음이라는 게 없었다면 내가 어떻게 될까?
음.
그러니까 좋은 의미의 명예라는 거 있잖아요. 죽음이 없다면 우리가 정말 좋은 의미의 명예를 쫓아갈까?
명예?
명예.
아, 명예.
네. 네, 아까 우희종 선생님께서 이제 망각을 말씀해 주셨는데 망각이야말로 정말 훌륭한 선물이다.
네, 한번 흔들어 주세요.
근데 로봇은 망각하지 않잖아요. 제가 망각하는 그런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살아오면서 한 맺힌 게 얼마나 많아요? <laughs> 지금도 뭔가 보복을 해야 되고 그러지 않을까? 근데 많이 잊어버렸거든요.
아하. 네.
음. 근데 사실 몸피 로봇이 있다면 저도 한번 장착하고 싶습니다. 엄청 비싸겠죠?
카이스트가 비슷한 걸 만들긴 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뭐 꿈도 못 꿔보겠죠?
그 장애인이 되셔야 돼요.
아니 이제 돈 받고 돈 받고 실험으로.
<laughs>
실험 대상으로.
아니 근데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어요, 읽으면서.
<laughs>
근데 이 입는 절차가 복잡하다고 나와 있잖아요.
예.
쉽지 않다.
예, 예.
근데 옷을 갈아입는 것도 귀찮을 때가 많은데 뭐 그냥 입던 거 입고 나오고 막 그러는데 잠깐 경험은 해보겠지만 몸피 로봇이라는 게 나왔을 때 내가 몇 번이나 입을, 입을까? 근데 컴퓨터도 초기에는 뭐 밤새고 하다가 이제 점점 나이가 들면서 컴퓨터가 멀어지고 있거든요. 제가 느끼거든요.
어, 예.
스마트폰도 쓰고 있지만 이제 점점 지루해지고 있잖아요.
음.
뭔가 또 다른 걸. 네. 정말 아까 뭐 도덕 윤리 말씀하셨잖아요. 컴퓨터. 사람 도덕 윤리 교육 다 했잖아요. 지금 저희들 다 도덕 윤리 교육 다 받았고 좋은 점수 받았고, 그죠? 근데 지금 저렇잖아요. 그래서 아, 사람이 권력을 누리게 되면 그런 걸 또 망각하나 보다.
음.
아니 기준이 저 정말 그 생각해요. 내가 지금 국회 뭐 국힘이건 더불어건 제가 지금 국회의원의 한 사람이라면 나도 막 휩쓸려 가지 않을까? 그리고 자기들이 잘하고 있겠, 있는 거라고 착각하고 살지도 모르죠. 다 자기들이 이제 국가를 위해서 뭘 하고 네. 정의감에 불타서 한 거 아닐까?
음, 음, 음.
<laughs> 자기들 스스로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전 로봇에 대해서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몸피 로봇, 에이아이 로봇은 사람이 만드는 거니까 어느 한계까지는 사람, 최대한 이제 사람을 닮게 하겠죠. 근데 스스로 자가 발전하는 능력까지 가지게 된다면 사람의 형태를 벗어나지 않을까요?
벗어나겠죠.
네.
굳이 여기 머무를 이유가 없겠죠. 지금 걔네들이.
그렇죠. 뭐 날개도 달 거고 <laughs> 마음대로. 네? 어떤 형태, 괴물 같은 형상이 되지 않을까요? 아니면 더 단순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디자인적으로 접근했을 때는 모든 걸 단순화, 스스로가 복잡한 걸 다 없애고 꼭 필요한 형태로만 가지 않을까요?
단순, 단순하고.
음. 부처님이 되겠네요.
아, 뭐,
결국은 모든 게 인간의 상상대로 다 되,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에이아이 몸피 로봇 중에도
그렇죠. 근데 우리의 상상을 넘어버리죠, 걔네들은.
이미 예, 근데 그,
좋은 애도 있을 거고 나쁜 애도 있을 거고 사람과 뭐 그런 부분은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중요한 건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사람의 이야기고 특히 죽음을 강조한 이야기다. 저는 지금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고요.
구박사의 철학이야.
네, 그러니까
구 박사님이 착해서 자꾸 그렇게 만들고 싶어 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이렇게 뭐, 저 뭐 칠십이 가까운 나이라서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아, 육십오 세밖에 안 되는데 무슨 칠십, 팔십.
네.
육십오 세, 육십육 세, 예, 육십육 세.
아, 깜짝 놀래. 저보다 많은 줄 알고.
예.
<laughs> 어리신 분이에요.
깎아서 얘기하셔야지.
아니 근데 아, 요즘 뭐 선배님들 계신데 죄송합니다만 어떻게 하면 더 잘 죽을 수 있을까?
음.
요즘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예.
모두의 목표입니다.
잘 죽는 방법이 뭘까?
아, 지금 잘, 지금 잘 살면 돼요.
잘 죽는다는 게 뭘까? 그럴까요?
예, 이렇게 쌓여서 죽을 때 되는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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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잘 살다 보면.
네.
네. 그럼 잘 사는 건 뭘까요?
음, <laughs> 맞아요.
땡기는 대로 사는 거죠.
네?
땡기는 대로 사는 거죠. 네.
땡기는 대로 사는 거.
과연 내가 진짜 무엇을 원하는가.
아, 우희종 교수님의 그 원칙.
네.
네.
근데
땡기는 대로.
땡기는다는 말은 네.
엊그제, 엊그제 친구와 이렇게 전화를 하면서 아, 지금 나라가 이 꼴인데 뭔가를 하고 싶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하긴 뭘 해.
음. 어.
<laughs> 네가 뭘 할 수 있단 말이냐. 응?
아, 아니 그래도 뭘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서 그렇게 땡기면 그렇게 하셔야죠. 나가는 거죠.
그죠?
네.
예, 우리가 뭔가는 해야 되겠다.
땡기는 대로 사는 게 제일 좋아요.
예. 좀 길어졌습니다만 이렇게 산만하게 말씀드렸습니다만 죽음을 다시 생각하게 한 책이다.
말아요.
어쨌든 우리 그 구연상 선생님의 마지막 어떤 소회라든지 정리하시는 말씀 듣고 정리하고 저희 이제 자유롭게 좀 더 이야기를 나눌까요? 네.
네, 네.
음.
로봇도 사랑, 인간 사랑,
착한 사람이.
어, 저는 이제 좀 좋은 로봇이 나와야 된다.
음.
음.
음, 지금 이제 로봇 그 캄브리아기라고 볼 수 있어요. 아까 말씀하신 수많은 종류의 로봇이 나오고 있어요.
음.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고.
아유, 뭐 이건 어, 정말 무한대의 로봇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음, 사는 곳도 다르고 하는 일도 다르고. 근데 철학자로서 이제 가장 그, 음, 이 소설에서 이제 그, 어, 중점을 두었던 거는 사람 중심주의에서 어떻게 벗어날 것이냐. 말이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 에, 남자 여자가 있을 때 남자 중심 세계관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 남자들은 자기들이 뭔가 우월하다고 믿었어요. 그런데 여자도 똑같이 남자처럼 말을 해요. 고통을 받아요. 그럼 똑같은 사람인 거거든요. 그런데 내가 받는 고통은 큰 건데 여자가 받는 고통은 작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남성 중심주의죠. 근데 서양 사람들이 동양을 침탈했을 때 똑같은 논리를 썼어요. 근데 이것이 로봇의 처음에 도구적인 로봇일 경우에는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이 의식이 무엇이냐의 문제를 파고 들어가 보면, 어, 파도가 치는 그 바닷가에 일렁이는 그 어, 이제 모래알, 개들은 의식이 없는 걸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고, 나무는 또 이제 동물들, 어, 사람만이 의식이 있다고 믿, 믿는 사람들이 꽤 있는데, 그럼 궁극적 질문은 이런 거죠. 의식이 뭔, 뭐냐? 의식이 뭔지를 딱 뜻매김할 수 있을 때 사람에게 의식이 있고 어, 모래알은 의식이 있고 없는지를 이런 기준으로 판단할 수 있는데, 그거를 어, 기능 또는 어떤 속성 이런 걸로 접근해 가지 않고 나는 의식이 있어. 그러니까 내가 아닌 모든 것들은 의식이 없는 거야. 종족주의죠, 이게. 남자 중심으로 모든 걸 판단해 버리면은 남자가 아닌 것들은 사람이 아닌 거죠. 이것이 아니고 사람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정확히 뜻매김할 수 있다면은 그걸 가지고 나도 가끔은 <laughs> 사람 아닌 놈처럼 행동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음, 난 사람이 아닌 거죠. 이런 방식으로 혹시 우리가 접근해 갈 수는 없을까? 그렇다면은 어, 반려견이 아주 중요한 그 화두가 되는데요, 저에게는. 반려견이 이제 저는 이제 어릴 때 개를 길렀기 때문에 그 개를 이제 이불 속에 재우고 뭐 먹이고 뭐 씻기고 다 하다 보니까 정말 사람처럼 친해졌어요. 근데 이제 우리 부모님이나 다른 어른들은 먹거리로 보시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거를 갭을 건너뛸 수가 없어요. 그럼 얘를 내가 보호하고 <laughs> 그래야 되는데 결국은 음, 얘가 죽으면 살아있을 때까지는 내가 보호해 줄 수 있는데 죽으면 분명히 빼앗길 거거든요. 나이도 제 어리고 그러니까. 어, 근데 이 아이는 저하고는 소통이 잘 됐어요. 그러면 어, 왜 사람들은 이 생명체를 먹거리로만 보는 것일까? 이게 큰 화두였었고, 로봇이 나오고 나서 효돌이 효순이가 있는데 할머니가 이렇게 이제 그 물음을 받았어요. 손, 손녀한테. 할머니, 효돌이가 좋아, 효순이가 좋아, 내가 좋아. 그러니까 할머니 대답은 손녀가 좋아. 근데 실제는 효순이가 좋은 거예요. 어? 그럼 이 마음을 우리는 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에이아이 로봇이 나와가지고 날 돌봐주는데 가족들이 싫어해요. 왜냐하면 너무 에이아이 로댕하고만 친하고 모든 걸 로댕하고 결정하니까 가족이 소외를 당하는 것처럼 보여요. 네, 심각하죠, 이거는. 응?
티비.
티비.
티비가 큰 거랑 비슷하죠.
너, 뭐 이거는 뭐 티비뿐만 아니고 가족 간의 관계는 무엇인가 이런 걸 묻는 거거든요. 가족이란 무엇인가. 응? 그 이런 모든 사람 다움에 대한 물음을 물을 때 새로운 가족이 들어왔을 때, 에이아이 로봇이 들어왔을 때 이게 우리의 가족이 된다면 우리는 이를 어떻게 대우할 것이냐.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아주 중요한 말씀 해주셨는데 권력의 말씀을 이제 해주셨거든요. 근데 이것을 조금 일상적인 용어로 바, 바꾸면 권리예요. 아버지는 아버지의 권리가 있고 딸에게는 딸의 권리가 있어요. 근데 이 권리가 계층적이냐 서열적이냐 아니면은 이런 서열이 없고 평등한 것이냐 또는 제식으로 이제 서로 살림의 관계로 이루어져야 되느냐 여러 가지 원칙들을 내세울 수 있는데 어, 로봇에게 우리는 얼만큼 어, 우리의 권리를 나눠줄 수 있을 것이냐, 노예로 부릴 것이냐, 친구로 삼을 것이냐, 아니면 멘토로 삼을 것이냐, 여러 가지 이제 물음들을 쭉 짚어나가야 되는데 이때 우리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거는 종족주의를 피하고 에이아이 로봇이 고통을 받는다면 고통을 받는 생명체로 존중해야 된다. 또 그가 나름대로 죽음에 대한 권리를 가져야 한다고 외치면 그에게 죽음의 권리를 부여할 마음의 자세를 갖춰야 되고, 그런 자세가 없다면은 에이아이 로봇에게 자율성을 갖출 수 있는 수준으로 개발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개발할 수 있는 권리도 있지만은 개발된 결과물이 나왔을 때 그, 그, 그에 합당한 방식으로 대우할 수 있는 의무도 있다. 요걸 자꾸 망각한다는 거죠. 아까 슈퍼 인텔리전스 말씀을 해주셨는데 미국의 논의 중에 가장 폭력적으로 느껴지는 게 그거예요. 슈퍼 인텔리전스가 나오면은 의지를 갖고 있고 지능을 갖고 있는데 이놈을 내가 마음대로 처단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그 개발자의 논리. 이건 마치 똑똑한 사람을 길러놓고 그 똑똑한 제자가 나를 넘어서면 넌 처형당할, 처단할 거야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일종의 속성이 발생하면 아까 이제, 이제 emergent를 얘기하셨지만은 어떤 예기치 않은 속성이 발생했을 때 그걸 우리는 어떻게 존중할 것이냐의 문제를 심각하게 고민한 뒤에 초기 조건들을 고려해 가면서 복잡계를 설명해 가야 되는데, 모든 걸 종족주의로 이제 설정해 두면 나는 내가 원할 때는 에이아이 로봇을 인정하지만은 내가 원하지 않으면 너는 죽음이야. 이렇게 선언해 버리는 이 태도들, 이것이 결국 인류에게는 불행을 자초하는 길이 아닐까. 그래서 스스로 좀 돌아보라. 너 자신을 알라. 그러려면 이제 우리가 개발하고 있는 에이아이 로봇이 어떤 속성과 특성과 성격을 갖추고 있는지도 정확히 파악을 해야 되고, 그 반려견이 들어왔을 때 우리가 동물보호법을 제정하듯이 에이아이 로봇이 만들어졌을 때 우리는 어떤 법을 만들어서 그들과 우리가 함께 마그나 카르타 대협정을 맺어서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을 것이냐. 이게 인류의 지혜였잖아요. 야, 야만족들하고도 계약을 맺고 협약을 맺어서 평화를 이뤄가고 또 전쟁하고 끊임없이 전쟁과 평화가 반복되는 가운데서도 인류가 공생 공존이라는 큰 화두를 잃지 않았던 그런 지혜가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 로봇이 나타났을 때도 이것을 우리가 계속 발휘를 해야 된다. 어? 하지만 이걸 위해서는 에이아이가 도덕적이어야 된다는 큰 조건을 충족해야 된다. 이걸 이제 좀 강조를 하고 싶었던.